내 생각에는 여기밖에 길이 없거든? 맞는 것 같아요. 어우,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언차티드 하는 것 같아.
Good to see you.
아, 길을 알려주네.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아래로, 설마 저게 점프하는 건 아니겠지? 문틈 사이로? 문 열어주면 안 되나요? 틈새가 어딨어? 여기를 지나가라고? 가능해? 아,
Sounds like scrap rats. Creepy. Just passing through, guys.
뭐요? 기분 좋은 표정인데.
Nope.
저기 있다. 저 재수없는 놈.
Hey, Cal, I'll meet you at the clamps.
아니 미친. 아니 직장이 왜 이렇게 빡세? 아니 뭔 목숨을 걸고 이래서 위험 돈 2배로 더 준다 그랬구만.
It's a score? That couldn't hurt. Huh?
평범한 사람이었으면 이미 죽었어. 아, 점프해서 붙어! 아니 이거 직장이 환경이 너무 이 양아치 놈아? 나보고 지금 옆쪽으로 점프하라고?
You okay? Give me a break there, pal.
Done.
Hang on. I got this.
여기에서 일하면 돈 2배로 준대.
Come take a look at this. It's a Jedi fighter. What a score! The real scrapping payday.
이거 누르, 아니! 아니!
Huh?
띠띠리님도 17개월 구독님.
할머니 물결표 할머니 물결표 원래 나이 들면 다 귀찮아요.
아니요. 그냥 원래 저는 태어났을 때부터 모든 걸 귀찮아했어요. 은돌이 봐. 태어났을 때부터 지금까지 모든 걸 참치 먹는 거 빼고 다 귀찮아해.
할머니 히읗.
은돌이 나 안 닮았어. 은돌이 성격 저랑 정반대예요. 저 좀 약간 예민한데 은돌이는 예민한 게 하나도 없어. 아유, 노다매님.
모자 너무 커요 보여.
고마워해요. 잘 쓸게요. 고맙습니다. 오늘은 트수들이 내가 뭘 해도 다 물음표만 치고 그렇구나. 이것만. 그렇게 심한 말해? 끼고미한테 욕하세요. 저는 욕이란 욕을 할 줄 모릅니다. 미안해. 습습습습습습습습습습습습 아니, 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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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습. 이게 중요한 거야. <laughs> 아, 이주리언님 17개월 구독이님.
해운대에서 새봄님 만나던 한국어 잘하는 대만 팬이에요. 너무 반가웠습니다.
아, 진짜였구나.
줄이 더 길어졌는데 이거 가야겠는데?
I come from Taiwan.
아, 여기가 너무 하나, 1, 2, 3.
Please. Thank you, thank you.
Thank you, thank you. 타이완? <laughs> 대만에서 어떡해?
대만 팬이에요. 시스타와 가까워져서 네.
아, 진짜 한국말 왜 이렇게 잘하세요? 배우신 거예요?
네.
오, 나 한국인인 줄 알았어요. 고마워요. 근데 진짜 내 팬이었구나. 제가 오해했네요. 제가 사과해야겠네요. 왜냐면은 나는 그냥 지나가던 대만 분이 사람들이 몰려있으니까 뭐 연예인인 줄 알고 와서 그냥 사진 찍어갔지. 내 팬이라고 하길래 그냥 예의상 하는 말인 줄 알았어, 진짜. 죄송해요. 제가 정말 실례였네요. 근데 진짜였구나. 감동입니다. 고마워요, 진짜. 이거 하면 진짜 씹떡 같다, 이거. 그쵸? 이거 핵씹떡 같죠? 포피 red, white, rainbow 극혐. 다, 에? 다크로 하자고? 진짜 별로예요. 진심 개씹떡 같아요.
어우, 눈깔 큰 거 보소. 눈물 흘리면 폭풍도 나오겠다.
진심 개씹떡 같아요. <laughs> 너무 씹떡 같잖아. 이거 뭐 같은지 알아? 예를 들어서 막 이랬던 애가 이제 나중에 희망 같은 거 잃고 나서 이걸로 딱 눈깔 이제 바뀐 다음에 난 이제 더 이상 희망이 없어. 너에겐 아무것도 얘기하고 싶지 않아. 막 약간 이런 목소리 된 거 있잖아. 막 아니야, 우리에겐 희망이 있다고. 예전처럼 돌아와. 아니, 우리에겐 희망이 없어. 이젠 우린 끝났다고 생각해. 가지마! 가지마! 아니, 우린 이제 여기까지야. 막 이러면서 <laughs> 그렇게 가는 그런 캐릭터 눈알 같아요.
십덕은 본인이셨구요. 아니야, 정신조종 당할 때 눈빛이야.
아, 그것도 그렇네요. 정신 조정당할 때.
준비되셨나요? 네, 좋아요.
목소리도 엄청, 마이크 엄청 좋은 것 같아. 저도 그러면 목소리를 좋게 들리게끔.
1일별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흑백냥이 좋아.
로디님도 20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잘 쓸게요.
이렇게 하면 목소리 좀 좋아 보이지 않나요? <laughs>
태어나님도 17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잘 쓸게요. 메타몽님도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 신입양이 어서와요. 반갑습니다.
박사장야, 발개자식아, 월급이 왜 월급이야? 한 달치 그대로 주니까 월급인 거 아니냐? 근데 왜 월급을 반토막 내서 잘라서 주는 거지? 회사 가어려.
고마워요. 잘 쓸게요. 잠깐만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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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다.
새봄추 하요. 팬몬 보다 보니까 사고 싶어져서 스위치 살까 생각 중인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일시정지 한다는 게 죄송해요. 아, 방금 누구였지? 아, 미안해, 미안해. 나 방금 일시정지 누른다는 게 은돌이가 너무 불편해 보여서. 야, 너 간다는 거야. 너 때문에 한 분 구독량이 걸렸잖아. 사과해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너 표정이 왜 그래? 너 지금 사과하는 표정이 왜 그래? <laughs> 답이 없다, 진짜.